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김용빈, 티비조선 회의실 나와 폭탄 발언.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제작진 충격에 빠지다. 무엇이 그를 이렇게 만들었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서울 신사동 티비조선 본사 회의실. 그곳에서 벌어진 한 시간의 비공개 회의는 방송계를 뒤흔든 대형 사태의 서막이었다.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위 우승자이자 트롯계의 차세대 보석으로 불리는 그가 갑작스럽게 폭탄 발언을 남기고 회의실을 박차고 나간 사건이 지금 대한민국 방송계를 강타하고 있다. 무슨 일이 있었나? 제작진도 당황한 회의 중단 사태. 티비조선의 간판 예능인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의 고정 멤버로 확정되었던 김용빈. 그러나 이십오 일 오후 프로그램 제작진과의 최종 조율을 위한 회의는 갑작스럽게 한 시간 만에 중단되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은 회의 도중 일어난 돌발적인 결정에 대해 강력히 이의를 제기했고 한참을 침묵하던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어떤 조건이 제시되더라도 제 마음은 바뀌지 않습니다. 저는 저의 길을 지킬 겁니다. 그 말과 함께 회의는 사실상 종료되었고 김용빈은 쓸쓸히 회의실을 빠져나갔다. 그 뒷모습을 지켜보던 제작진 일부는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한다. 티비조선의 김용빈 의존도는 상상 이상, 시청률 위기감 고조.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는 최근 트롯 예능 포맷 포화 속에서 새로운 시도와 정예 멤버로 재정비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김용빈이라는 핵심 카드가 있었다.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기획 단계부터 김용빈의 이름이 모든 회의에서 우선 언급되었다는 후문. 한 방송 기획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사실상 김용빈 없이 세븐스타즈를 론칭하는 건 불 꺼진 무대 위에서 조명을 찾는 일이나 다름없어요. 실제로 김용빈이 출연한 지난 티비조선 파일럿 방송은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으며 그의 이름이 걸린 무대 클립은 유튜브 조회수 일 점 영영영만 뷰를 넘긴 상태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브랜드 그 자체다. 김용빈은 왜 흔들리지 않는가? 그 내면의 고독과 결심. 이 사건은 단지 출연자와 방송사 간의 의견 충돌로 보기엔 그 파장이 크다. 왜 김용빈은 그렇게 단호했을까? 문화심리 분석 전문가인 필자는 이 사안을 자기 정체성에 대한 강한 보호 본능으로 해석한다. 김용빈은 지금 단순한 방송인의 역할이 아닌 자신이 가진 목소리의 진심과 철학에 대한 깊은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중성과 본질 사이에서의 고민 끝에 그는 결국 진심을 택한 겁니다. 소속사 측 관계자도 조심스럽게 입장을 밝혔다. 김용빈 씨는 프로그램 방향성과 가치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지금은 그저 쉬운 선택보다는 올바른 선택을 하고자 하는 시기입니다.
팬들, 용빈아, 우리는 네 편이야. 온라인에서 퍼지는 지지의 물결. 김용빈의 회의 중단 소식이 알려지자 팬 커뮤니티는 즉시 움직였다. 상업성보다 진심을 택한 가수. 그는 항상 팬을 실망시키지 않았다. 는 지지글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다. 누가 뭐래도 우리는 용빈을 믿어요. 그의 결정엔 이유가 있고 항상 후회 없는 길을 걷더라. 방송사가 아니라 김용빈이 프로그램이다. 이처럼 팬덤은 이미 흔들림 없는 충성도와 존경심으로 무장되어 있으며 그 누구보다 김용빈의 결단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분위기다. 지금 우리는 한 예술가의 결의를 목격하고 있다. 김용빈은 단순히 예능에 나오는 인기 가수가 아니다. 그는 진정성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신념으로 무대를 지켜내는 예술가다. 그가 티비조선 회의실을 나설 때 그가 던진 말은 사실상 방송계 전체를 향한 선언이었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나만의 길을 갈 것이다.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마도 대중의 사랑, 팬들의 신뢰, 그리고 한 사람이 지켜낸 음악인의 품격 이 찬란하게 빛나는 무대가 있을 것이다.